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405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마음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함께 보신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8페이지 마가복음 4장 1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리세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4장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비유로 가르치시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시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비유, 즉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들만 듣도록 하나님께서 가르치시는 겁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마가복음 3장과 이어서 생각해야 할 것인데, 마가복음 3장에는 가족이나 친척들이나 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배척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질문했을 때 누가 당신의 어머니와 당신의 동생들 그리고 누이들이 밖에서 기다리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고, 그 후에 예수께서 누가 내 가족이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라고 새로운 가족의 형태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시죠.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가르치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육신의 땅에서 내 형제요 자매요 그리고 어머니가 내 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가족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가르치십니다. 먼저 1절을 보게 되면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는 다시 바닷가에 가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모여 있습니다. 그들 중에 예수님이 가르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들이 내 가족이다. 즉 하나님의 가족들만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마가복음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예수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른다라는 거예요. 여전히 예수에 대해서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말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큰 무리가 다시 모여들고 예수는 배 떠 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거기에서 이 온 무리들은 바닷가 육지에 있었고 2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수많은 비유들을 가르치셨다라고 설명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가르치시는 비유 중에 함축해서 마가복음은 4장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이 비유의 핵심은 무엇이냐면 비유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알아듣기 쉽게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비유로 말함으로 인하여서 들을 수 있는 사람들만 듣게 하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가족이거든요. 예수의 가족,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설명하시고 나서 이 새로운 가족들만 들을 수 있는 언어로 비유로 가르치신 거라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3절에 보면 들으라 라고 말씀하죠. 들어라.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들에게 가르치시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들어라. 이 말은 뭐냐면 들을 수 있는 사람들만 들을 수 있다라는 거죠. 들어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 뿌리는 자가 이 씨를 뿌리러 밖에 나갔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뿌리긴 뿌렸는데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들이 와서 먹어 치워버린 거예요. 씨를 뿌리긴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졌기 때문에 그 씨는 주인이 없어요. 그래서 새가 와서 먹어버리는 거죠. 자랄 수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뿌리를 내릴 수 없었던 거죠. 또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이번에는 흙이 얕은 돌밭에 뿌려졌다라고 기록합니다. 돌밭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돌들이 많기 때문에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농사를 지을 때는 밭을 갈아야 되잖아요. 돌이 없도록. 그런 것처럼 이 돌밭이 많은 곳에는 씨가 자랄 수 있는 힘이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뿌리가 타서 없음으로 말라버렸다, 시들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죠.
또 7절에 보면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라고 기록하고 있어서 가시 떨기에 떨어짐으로 인하여서 수많은 그 가시 덤불이 그 햇빛의 기운을 막고 그 자라는 기운을 막아서 결실하지 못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마지막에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 60배, 100배나 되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가르치시고 계시는데 네 가지 땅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좋은 땅이 되자라는 이야기로 많이 받아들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 사상 배경을 살펴보면 그냥 좋은 땅, 그 다음에 가시덤불, 그리고 길가, 그리고 바위, 자갈밭이 구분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의 밭이었어요. 그래서 농부가 나가서 그냥 뿌리면 어쩌면 그곳은 길가이기도 하고, 또 뿌리면 돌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또 뿌리면 가시덤불에 부러지기도 하고, 또 뿌리면 좋은 땅에 떨어지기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이 뿌릴 때마다 어느 곳에 떨어져 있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뿌렸는데 하나님 말씀이 뿌려졌는데 길가에 떨어졌거나 그 다음에 얕은 돌밭에 떨어졌거나 그 다음에 가시떨기에 떨어졌거나 이러면 말씀이 자라지 못하는 겁니다. 씨를 뿌리긴 뿌려요. 농부는 뿌리긴 뿌려요. 그러나 그 어느 곳에 어느 밭에 떨어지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마음밭이 어쩔 때는 좋은 밭, 어떨 때는 좋은 밭이 되고 어떨 때는 나쁜 밭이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이 네 가지 밭이 공존하고 있는데 그 씨가 어디에 뿌려지냐, 이것이 중요한 핵심이기도 하죠. 그러나 더 중요한 핵심은 무엇이냐면 씨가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 60배, 100배나 되었느니라. 씨는 어쨌거나 뿌려지면 어떻게 돼요? 결실하는 거예요. 그리고 30배, 60배, 100배나 되는 결실을 맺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씨가 포인트예요. 여기서는 밭이 핵심이 아니라 씨가 핵심이에요. 우리 안에 네 가지 밭이 있어서 우리는 좋은 땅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 나라의 비유는요, 씨가 핵심이에요. 그 씨는 반드시 여러분 마음속에 떨어져서 열매 맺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 읽을수록 우리의 믿음이 더 자랄 수밖에 없고요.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믿음 없는 사람의 믿음이 생겨나는 거죠. 왜냐하면 그 씨의 역할이 있기 때문인 겁니다. 네, 우리가 믿음이 연약할 때는 타버려요. 그리고 가시덤불에 막혀서 흔들리기도 하죠. 그러나 그 씨는 핵심이 뭐냐면 우리를 언제나 변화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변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의 핵심은 뭐냐면 이 씨가 하는 역할이에요. 이 씨가 하는 역할은 우리의 마음속에 언제나 파고들어와서 열매 맺는 거예요. 30배, 60배, 100배의 최고의 결실을 맺는 것이죠. 그러나 이 사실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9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 결국은 무슨 말이냐? 들을 수 있는 사람들은 들어라. 그러니까 귀가 있고 들을 귀가 있는 사람들은 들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비유를 시작하실 때 들어라 라고 말씀하시고 나서 마무리할 때 어떻게 해서 들을 귀 있는 사람만 들을 수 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의 말씀의 이 복음은요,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사람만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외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이 누군지 알지 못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키우시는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무리들은 알 수 있죠. 제자. 사도들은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인 것이죠. 복음이 왜 우리들 마음속에 뿌려졌겠습니까? 그리고 왜 그것이 결실을 맺어서 우리의 믿음을 자라게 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알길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변화시키는 최고의 역할을 한다라는 사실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내 가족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해 보십시오. 그 말씀이 좋은 땅에 떨어짐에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들을 귀 있는 사람은 들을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의 열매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왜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느냐? 바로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는 것이 바로 이 씨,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뿌려지면 우리는 반드시 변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거룩해지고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 바로 오늘 말씀이 주는 핵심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이 시간 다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땅에 뿌려졌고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듣고 사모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도 그 말씀 안에서 살아가면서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아버지 뜻대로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정말로 제자로서 정말 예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러내는 귀한 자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국가와 또 코로나19가 속히 물러가 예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교회 성전 건축과 또 환우들과 아픈 자들 여러 가지 환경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